아, 예, 안녕하십니까. 음, 요번 시간에는, 어, 올해입니다. 올해. 올해 이천이십 년 그 유월 십오일자, 아, 이제 개정된 법, 어, 이제 뭐 작업 방법, 숲가꾸기, 풀베기, 뭐 어린 나무 가꾸기, 뭐 이런 것들, 또, 어, 설계, 숲가꾸기 설계 감리, 뭐 이런 지침 바뀐 거, 개정된 거, 이런 것을 이제, 아, 왜 제가 이제 지금부터 좀 많이 다뤄보려고 하냐면요. 올해 그, 어, 산림기술사, 아, 시험이, 어, 여름에 칠월 사일 날 있었죠. 칠월 사일 날. 근데 이 개정된 법이 이제 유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어, 날짜가 기간이 짧기, 짧기 때문에 칠월 사일 날에는 요 개정된 법이 문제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또 사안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에, 일월 말 아니면 이월 초가 되겠죠. 구정 전후 그때 이제, 어, 또 기술사 시험이 또 있는데, 그 산림기술사 시험에서, 어, 왜 이렇게 개정된 법률을 갖다가, 아, 민감하게 이제 생각을 해야 하냐면은, 그 필기를 내는 분이라든가 면접을 하시는 분들이 이 수험생들이, 어, 시대의 그 트렌드가 바뀌는 것, 법률이 개정되는 것들, 정책이 변화하는 것들, 뭐 또 수해 피해 올해처럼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필기 시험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 중요한 거니까요. 그리고 또 면접에서도, 어, 단답식으로 물어볼 여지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당분간은 한번 이렇게 이런 문제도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개정된 풀베기 작업 대상지와 작업 시기, 작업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아, 이제 아이템은 크게 일 번 풀베기 작업 대상지, 이 번 풀베기 작업 시기, 삼 번 풀베기 작업 방법. 이렇게 문제에서 물어본 것만 한번 답에, 아, 적어보겠습니다. 풀베기 작업 대상지, 이제 파란색 글씨는 다, 어, 개정된 것이, 개정된 것입니다. 이렇게 검은 것은 기존에 있는 것들인데, 아, 그대로 이제, 어, 문제에 넣어줬고요. 요 파란 것들이 개정된 거니까, 아, 설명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개정된 풀베기 작업입니다. 풀베기 작업 대상지 일. 조림 후 주변 식생에 의해 조림목이 피합되어 생장에 저해가 우려되는 인공조림지를 대상으로 하며, 조림 당년부터 오 년차 임지가 주 대상지가 된다. 맞죠? 단 조림목의 수고가 제거 대상 식생에 비해서 약 일 점 오 배 큰 경우는 제한다. 이거 이제 변경된 거기 때문에 이런 수치에 관한 것 키워드입니다. 요 조림목이 피합되어 성장이, 생장이 저해되거나 또 조림 당년부터 오 년까지 이런 이제 기간을 넣어줘야 되고, 넣어줘야 되죠. 답안 작성할 때. 또 단 그러나 조림목의 수고가 제거 대상 식생에 비해 일 점 오 배 큰 경우는, 큰 경우는 제한다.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조림목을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느 지역에 갔는데 어, 강송 조림지입니다. 강송 조림지인데 어, 이제 풀베기를 하게끔 설계가 돼 있고 제가 감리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강송이 이제 살 녹부했기 때문에 땅심이 좋아가지고 토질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어, 빨리 커, 빨리 컸죠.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초본류 이렇게 피합되는 것들이 조림목보다 키가 적어요. 예. 그러니까 이 거꾸로 얘기하는 거죠. 조림목의 수고가 제거 대상 식생에 비해 일 점 오 배 큰 경우는 단 풀베기 대상지로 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이런 것이 우리 이제 산림 기술 분야에 있는 분들이 현장에 가서 감리를 하거나, 아, 뭐 설계할 때, 뭐 그래서 설계는, 아, 이 몇 년도 조림지니까 오 년 내에 있으니까 강송이지만 풀베기 설계해라. 그러면 설계를 딱 했어요. 근데 감리원이 이제 다른 사람이 감리를 받아 갔는데, 어, 조림목보다 그, 그 피해주는 식, 어, 제거 대상 식생이 키가 엄청 적습니다. 그런데도 대상지 집어넣게 되면, 어, 뭐 이제 인력의 낭비도, 아, 예산의 낭비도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산림청에서 이렇게 세분화된 그 개정 법률을 갖다가 이렇게 사업 종별로 해놨습니다. 아주 굉장히 고무적이고요. 좋은 생각입니다. 어, 표준지 조사 결과에 대한, 아, 이런 또 활착률. 여기 이제 그 파란 것들은 다 이제 풀베기 작업 대상지에서 바뀐 거니까요. 어, 공부를 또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풀베기 작업 시기도 어, 이렇게 연 일 회 했는데 이 회 할 때는 어떻게 하며, 어, 또 이제 현장 상황을 고려해서, 어, 중순까지 조절할 수 있다. 구월 중순까지. 또 풀베기 작업 방법은, 어, 이제 풀베기 작업 시 잡초목의 제거 부위는 최단 지표에 가깝게 제거한다. 이게 이제 설계, 감리, 이제 설계도를 받아서 감리가 현장에 가게 되면은, 어, 이제 과업 지시서 있습니다. 작업 방법. 작업 지시서에 나와 있었, 나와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어, 실질적으로 개정, 개정된 법률에 세세 항목을 다 집어넣은 겁니다. 풀베기 작업 시 잡초목 제거 부위는 최대한 지표와 가깝게 제거한다. 두 번째, 풀, 모두베기 및 줄베기 작업 시에는 예치기 작업으로 인한 묘목 피해를 줄이기 위해 낫으로 사용해서 조림목 반경 이십 센티미터 이내의 직생을 제거하는 묘목 찾기를 선행한 후 예치기 작업을 실시한다.
대상지 내 조림목이 없어 자연적으로 발생한 우량한 천연 치수가 있는 경우에는 유사수종, 가로 열고 침엽수 조림지에는 침엽수 천연 치수, 활엽수 조림지에는 교목성 활엽 천연 치수의 경우에만 존치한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제 다 해줬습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은 개정된 어, 법률에서 풀베기 작업 대상지, 작업시기, 작업 방법을 이제 구체적으로 다 명시해 준 것에 대해서 어, 언제든지 이제 필기시험에, 필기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아, 또 면접에서도 아, 단답식으로 물어볼 여지가 엄청 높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